경북 군위의 고로 학암리를 둘러싸고 있는 아미산 산행에 나섰지만은 여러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아미산은 답사하지 못하고 암릉 구간을 통해서 무시봉 갈림길에서 서쪽으로 난 능선을 따라 되돌아온 산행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 아미산 능선의 하이라이트인 암봉 능선을 자세히 답사하면서 한 트레킹 산행이었기 때문에 소개해 볼 만합니다. 11시 20분 220인데
절골서 병풍암 상거리로 대곡지로 빠지면 그렇지.
요거만 잘하는 건데.
튕기려면 또 가버리고.
11시 20분 220 주차장에서 출발합니다. 개울을 건너면서 바로 계단을 오르는데 오른쪽으로도 저기 안내판이 있네. 계단을 올라섰어요. 230. 아주 바위 경사길이 심해요. 첫봉 제1봉에 올라왔어요.
말로만 천천히 간다고 하고 뭐.
11시 25분 260 첫봉 앞에 왔어. 다음 봉에 올라가는데 제2봉으로 오르는 중인데 아주 왼쪽에는 그냥 벼랑이에요.
왜 돌아보라 그러셔?
2봉에서 돌아본 1봉이에요. 2봉으로 오르는 길이고 왼쪽으로 보이는 2봉인데
굴러서 갈까? 굴러서 갈까?
2봉으로 올라가는데 로프는 없고 그냥 알바위요. 힘든 모양 같은데.
뭐가 걸려? 나무가 배낭에 걸려.
나는 그냥 우측 우회로로 갑니다. 아주 암릉길이 시설들 잘 돼 있고 재미있어요. 능선으로 가는 사람들.
아이고, 금방 많이도 올라왔네.
야, 많이 올라왔어.
거기서 왼쪽으로 볼까요? 이리 가는 사람도 있고 우회로도 있고. 지금 거기를 지나오니까 앞에 봉이 우뚝 서 있는데 이게 애기랑 바위인가? 주차장이야.
딱 잘라서 수석.
아, 이게 잠깐 쉬어야 될 것 같아.
쟁반에 얹어놔요?
거기도 낮은 봉인데 거기를 지나서 솔밭길로, 봉은 진입금지라고 있어서 우측으로 내려가면 우회도 길로 갑니다. 왼쪽으로 보이는 산봉인데 저기 몇 사람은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를 정상이라고 소개하는 안내서가 있더라고. 자, 이쪽은 가는 길입니다. 자, 우측으로 돌아갈 거예요. 그 큰 바위를 우측으로 돌아가는데 오른쪽으로 계곡 쪽으로 떨렁 바위가 하나. 앵기랑 바위 삼거리예요. 지금 그 삼봉이 앵기랑 바위네. 아, 그리 그 앵기랑 바위에서 왼쪽 능선으로 다시 암릉이 이어지는데 어떤 게 앵기랑 바위예요? 저건가? 앵기랑 바위 삼거리 조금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바위 틈으로 해서 저리 올라가네. 그 바위 틈길을 올라갑니다. 저길 앵기랑 바위. 그 앵기랑 바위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있는 능선에 올라왔어. 앞에 그 능선 오른쪽으로 쉼터가 나. 거기서 돌아본 삼봉이요. 진입금지라고는 써놨지만 그 지금 능선 안부 왼쪽으로 그 바위에서 내려오는 로프가 있네. 쉬는 바위에서 다음 봉에 오르는 우리 일행을 봅니다. 계단이 있네요. 조금 내려갔다 올라와요. 여기서 저 위에 사람들이 가죠.
계단에서 뒤돌아봤습니다. 요 왼쪽 여기가 너럭바위 그 쉼터바위가 있었고, 저 앞에 보이는 능선으로 가네.
아, 우리는 못 쫓아가겠네, 이 총무를.
삼봉. 경사가 아주 심해요. 삼봉에 올라가는 사람이 있네.
거기는 못 올라가게 돼. 남 있는데, 그 우묵한 데까지 갔다 왔어.
암릉 구간은 여기서 끝나는 것 같은데, 암릉 구간은 여기서 끝났고, 그 다음에 올라갈 능선 길인데 저기가 무시봉인가? 이거는 남쪽으로 있는 능선. 왼편 이쪽이 서쪽이 될 걸로 생각되는데, 그 암릉 구간이 끝난 데서 약간 내려서 솔밭길을 거쳐서 그 다음 능선으로 올라갑니다. 그 솔밭 능선길을 올라가는 길이 솔밭 오솔길에 배수가 잘 되는 땅이라 뭐 항상 이렇게 뽀송뽀송하겠어요. 조그맣고 바위가 솟은 육산길이 경사가 맞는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다시 가벼운 경사길로 이어져 경사가 끝나는 능선에 오니까 뭉개진 묘 두 기가 있고, 묘 다음에 잠깐 평탄한 그 능선에 다시 묘 두 기가 나오고, 다음에 올라갈 봉우리, 그 소나무가 아주 가끔 가끔 나오는 소나무들이 아주 재미있어요. 두 번째 묘를 지나면서 스랩 경사길입니다. 잠깐 뒤돌아볼까요? 여기 스랩지대요. 돌아보는데 저기에서 남쪽으로 그 계곡으로 내려가는 갈림길이 있었어요. 앞에 보였던 그 봉을 왼쪽으로 두고 오른쪽 서면길로 traverse 하는데 남쪽으로 길이 나 있어야 겨울 산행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큰 작사골 삼거리에 왔는데 대곡지 갈림길이고.
배고프지로 오라는.
왼쪽 봉을 하나 traverse 해서 이 돌탑 있는 능선에 올라왔어요. 왼쪽으로 보이는 저기가 무시봉일 것 같은데 12시 38, 640 무시봉 직전봉에 올라왔습니다. 왼쪽 저쪽으로 가는 길은 방가산길이네. 방가산이 3.9km, 여기서 주차장은 3.7km. 왼쪽으로 있는 봉우리서부터 저길 지나야 아미산으로 가는데 글쎄요, 오늘은 여기서 계획을 접기로 했어요. 방가산 갈림길에서 우측 능선으로 내려가는 중이에요. 12시 45 655봉에 올라요. 왼쪽 아미산 줄기를 나무 때문에 볼 수가 없고 지금 내려가네. 급경사로 잔돌 깔린 경사길이라 미끄러웠어요. 여기서 점심 먹고 점심 마치고 출발합니다. 묘가 세 개인가 이렇게 나오네. 그 묘 있는 데서 동쪽으로 그 저 앞에가 안 올라갔던 그 봉이고 그 봉 밑에서 우측으로 내려왔어요. 그리고 그 능선길인데 아미산이 거기서 1km로 나와 있었어요. 돌탑에서. 여기가 아미산인가? 570에서 우측으로 꺾어지면서 여기도 또 묘가 나오네. 여기 또 가벼운 암릉 구간이 나왔어요. 그 암릉 구간에서 보는 건데 이 동편으로 아미산 능선길이 보이네요. 여기는 아미산이 아닌 것 같지? 요걸 쭉 내려가면 저 개울이 나오는데 앞에 또 묘가 나오고 순흥안씨묘네. 거의 평탄한 길로 서쪽 능선으로 내려가고 지금 노송들이 쭉 둘러싼 가운데 여기는 잘 정비된 묘가 한 기 있네. 묘 이후는 20도 정도의 편안한 육산길로다가 여기서부터 급경사길일 것 같아. 급경사는 아니고 한 20도 정도 여기까지 경사길이었는데 아주 뭐 길은 편안해요. 앞에 보이는 봉우리. 이 오른쪽 계곡으로 내려갈 겁니다. 여기 성터인가? 축대를 축대같이 성터 같기도 하고 쭉 써놨네. 이 왼쪽으로는 병풍암 가는 길이고 여기는 병풍암 삼거리예요. 네, 대곡지로 갈 겁니다. 우측 1.4km네. 저 위에 그 병풍암 갈림길에서부터 갈지자로 육산길로 편안하게 내려왔어요. 개울을 건너서 우측 삼행길 가는데 뭐 길을 잃을 염려는 없어요. 1시 38, 330. 신고처 여기 뭐야?
380인가? 여기 집터가 있던 자리일세. 아주 편안한 계곡 우측 사면길로 갑니다. 대곡저수지 옆을 지납니다. 뚝에 왔어. 대곡저수지를 돌아보는데 그 뒤가 지금 내려온 계곡이고 저 안부에서부터 편안하게 내려왔어요. 사면길로. 오른쪽으로 계단이 있는데 우리 일행은 왼쪽으로 그냥 바로 내려가네. 대곡저수지 밑에 왔어요. 길 건너편에도 바위가 근사한 게 하나 있네. 주차장에 나왔어요. 이제 여기서 산행이 끝나는 것 같습니다. 주차장에서 바라본 저게 삼봉이 아니라 애기업은 바위고 애기랑 바위.
아니 근데 참 저 뒤에 있겠지, 저. 아니요. 그이는 누구하고 같이 갔어 참?
아, 참 멋져요 그림이.
젓가락 또 나왔는데 거기 아까 그거 거기다 끼워 놓는데 또 있나?
의자도 있고 일로 와.
그 참 젊은 여자 누구하고 같이 갔지? 젊은 여자.
저 앉았네.
요 새파란 거 입고
어, 그러네.